그 배송 업무에 정확하게 포함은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죠.
네.
예. 우리 2021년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를 위한 사회적 합의문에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프레시백 회수 업무를 명시한 쿠팡 배송기사의 계약서에 국토부 표준계약서의 기준에 맞게 작성 안 돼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?
표준계약서 같은 경우가 말 그대로 표준계약서여 가지고서 뭐 이것이 뭐 법의 위반이라고 단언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각종 표준계약서를 준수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독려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.
큰 틀의 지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강제는 아니더라도 그런 거 아닌가요?
예, 그건 그렇습니다.
예. 그러면 지금 그 프레시백 회수 업무 과정에 이 노동부에서 얼마 전에 그 자료 결과 보고 한 거 보면 문제가 있다라고 좀 본 거죠?
네. 분류 업무라든가 프레시백 회수 작업 같은 경우 업무 경감 방안이 필요하다고 요청을 했습니다.
그런 거죠. 예. 우리 그 홍준표 쿠팡 CLS 대표에게 묻겠습니다. 예. 그 옆에 그 우리가 드렸는데 잠깐만요. 들어가시고 시간 좀 스톱해 주십시오. 좀 나오십시오. 미안합니다. 지금 제가 우리 프레시백 한번 보십시오. 있어요, 없어요?
오른쪽에 있을 겁니다. 오른쪽에.
아, 네. 그거 한번 펼침 한번 해보십시오. 그렇게 하는데 100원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우리 배송기사들이 가서 예를 들면 한 것뿐만 아니고 다른 데 것까지 다 하는 겁니다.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
저희가 위탁계약 내용에는 <clears throat> 배송을 간 곳에 있는 프레시백을 회수하는 것을 계약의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현실은 간 데에서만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 다른 곳까지도 간단 말입니다. 잠깐 우리 그 노조위원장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 현실을 지금 홍 대표는 알아요, 몰라요? 그래놓고서 인센티브까지 지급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지금 우리 녹지원 병원 원장님이 말씀하셨지만 이런 것들이 노동 강도를 훨씬 더 그야말로 힘들게 하는 겁니다. 그래놓고선 인센티브 준다. 그리고 이 100원이라는 게 이게 노동 착취라는 겁니다. 우리 노조위원장 선택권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
네, 페널티 조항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할 수밖에 없.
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평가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다, 이런 거 아닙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러면 그거에 대한 부분을 둘 중에 하나, 평가에서 빼든지 아니면 자의적 선택권을 주든지 아니면 적어도 예를 들면 일한 만큼 보상 대가를 더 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우리 대표! 예, 내리십시오. 예. 예, 잠깐만요. 예.
그 뒤에 예, 마이크 주세요.
지금 잠깐만요.
시간.
예, 시작해 주십시오. 얘기하십시오. 짧게.
네, 택배기사의 업무는 집하 배송이고 프레시백 회수는 집하 업무입니다.
예, 그러니까 예.
집하 업무라고 한다면 제대로 된 단가를 줘야 되고, 네,
아니, 단가도 문제지만 분명히 국토부 표준계약서에는 그 부분이 없다고 얘기했고 사회적 합의에도 빠졌어요.
그렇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제가 말하겠습니다. 프레시백 회수 업무는 인센티브에 가깝냐, 아니면 500원, 100원 주는 게 정당한 보상이냐, 아니면 착취에 가깝냐, 분명히 얘기해 주십시오.
네. 현재 프레시백 회수 업무는 착취에 가깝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그 과로사 대책위원회 설문조사 보니까 90%가 이 업무에 부정적이었어요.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죠.
예, 맞습니다.
예, 그리고 지금 그 우리 그 카페에서도 프레시백 업무에 대해서 대부분 부정적이었죠.
예, 맞습니다.
근데 지금 우리 홍 대표 지금 뭐라 했어요? 뭐라 했습니까? 조금 전에 결론적으로 얘기했습니다. 예. 우리 쿠팡 배송기사가 하는 프레시백 회수 업무에 대해서 근본적인 고민해야 됩니까? 아니면 상관없습니까? 평가에서 빼든지 아니면 그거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주든지 한번 더 해주십시오. 검토해봐야 되는 겁니까? 아닙니까?
뭐 의원님 말씀 주신 취지를 유념해서 뭐 보완할 부분이 있는지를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
예. 다시 말합니다. 지금 쿠팡에서는 정당한 보상이라고 100원에 얘기하지만, 그리고 인센티브 준다고 얘기하지만 몇 프로 이상일 때 이거는 노동자들에게 선택권이 없는 겁니다. 두 번째, 보상 정당한 대가가 아니고 착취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들 부정적입니다. 그러나 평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강민욱 위원장, 현재 쿠팡 배송기사 입장을 대표해서 프레시백 업무와 관련된 문제점 이런 부분들 가감없이 짧게 좀 얘기해 주십시오.
네. 네. 예, 저도 지금 현장에서 프레시백 비롯한 퀵플렉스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 제 동료 기사들에게 핸드폰 확인해 달라고 했더니 오늘 하루 회수하라고 할당된 프레시백이 한 명이 최대 많았을 때 400개였고 적어도 100개가 넘었습니다. 건당 100원을 받는 업무입니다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쿠팡은 노동의 정당한 대가 그리고 인센티브를 줘서 사기를 높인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노동자들의 대부분은 이거를 착취라고 생각하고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다. 그리고 이걸 통해서 노동강도 때문에 그야말로 사람들이 죽어가고 이 사태의 가장 원인이 되고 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쿠팡은 우리 당대표 포함해서 노동자를 지금 생각한다면 뼈저리게 반성하고 근본적인 대책 만드는 것, 이것이 쿠팡이 앞으로 해야 될 그야말로 우리 노동자와 상생하는 그런 기업 문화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뭐, 님 말씀 취지에 대해서는 잘 이해했고, 저기 영업점과 하여튼 현장 종사자 의견 수렴해서 뭐 개선할 부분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표준 계약서 포함해서 <clears throat> 근본적인 고민 대책 만드십시오.
네, 검토해보겠습니다.
네, 강득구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예, 김주영 의원님 질문해 주십시오.